2026년형 하이효성 GV650 리뷰 스크립트. 안녕하세요. 오늘은 한국의 대표 크루저 브랜드 별표 별표 효성, 하이효성, 별표 별표 위 최신 모델 2026년형 GV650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강력한 성능, 세련된 디자인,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으로 주목받는 이 모델은 한국뿐 아니라 전세계 크루저 팬들에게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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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관 익스테리어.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2026 GV650은 전통적인 크루저의 근육질 실루엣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라인과 LED 조명으로 한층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프론트에는 풀 LED 헤드라이트가 적용되어 야간 주행 시 넓고 밝은 시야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넓고 낮은 차체 디자인은 안정감을 주며 알루미늄 합금으로 제작된 연료 탱크와 사이드 커버는 고급스러운 질감을 강조합니다. 또한 크롬 마감된 머플러와 블랙 매트 컬러 조합이 고급스럽고 스포티한 이미지를 동시에 전달합니다. 650세제곱센티미터 급 크루저답게 묵직하면서도 날렵한 균형감이 인상적이며 전면에서 후면으로 이어지는 유려한 곡선이 공기역학적으로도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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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내 조작부 인테리어 ampersand controls. GV650의 콕핏은 라이더 중심의 설계로 편의성과 직관성을 높였습니다. 풀 디지털 LCD 클러스터는 속도, RPM, 주행거리, 연료 잔량, 기어 표시 등 모든 정보를 한눈에 제공합니다. 또한 블루투스 연결 기능이 탑재되어 스마트폰과 연동해 내비게이션이나 음악을 쉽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핸들바의 각도와 높이는 조절 가능하며 장시간 주행 시 피로감을 줄이기 위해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시트는 천연 가죽 질감의 고급 소재를 사용하여 장시간 주행에도 편안함을 유지합니다. 동승자를 위한 리어 시트도 넓고 쿠션감이 좋아 장거리 투어링에도 최적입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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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능 퍼포먼스. 이제 성능을 살펴보겠습니다. 2026 하이효성 GV650에는 수랭식 V-트윈 647세제곱센티미터 DOHC 엔진이 탑재되어 최대 출력 82마력, 최대 토크 6.9kg M을 발휘합니다. 6단 변속기와 벨트 구동 시스템이 조화를 이루며 부드러운 가속과 정숙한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제로백은 약 4, 5초로 중대형 크루저로서는 상당히 민첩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또한 ECU가 업그레이드되어 연비와 응답성이 향상되었으며 도심 주행과 고속 주행 모두에서 뛰어난 밸런스를 보여줍니다. 서스펜션은 front telescopic 포크와 rear dual shock absorber로 구성되어 노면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합니다. 코너링 시 안정성이 우수하고 제동력 역시 dual 디스크 브레이크와 ABS 시스템 덕분에 확실하게 잡아줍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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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전 기능 safety features. 효성은 이번 GV650에 다양한 안전 기능을 탑재했습니다. 먼저 dual 채널 ABS가 기본 적용되어 급제동 시 바퀴 잠김을 방지합니다.
또한 traction control 시스템이 주행 중 미끄러짐을 감지하고 출력을 자동 조절하여 안전한 주행을 돕습니다. 타이어는 미쉐린 크루저용 고성능 타이어를 채택하여 접지력과 내구성을 동시에 확보했습니다. 야간이나 악천후에서도 시야 확보를 위한 full LED 라이트 시스템, 그리고 주행 중 긴급 상황을 알리는 auto hazard lamp 기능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또한 스마트 키 시스템과 도난 방지 알람이 포함되어 보안성도 한층 강화되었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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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징 및 강점 Unique selling points. GV650의 가장 큰 강점은 한국형 크루저의 정체성을 잘 살리면서도 글로벌 시장의 트렌드를 반영한 설계입니다. 효성은 이 모델에서 성능, 디자인, 그리고 편의성을 모두 균형 있게 구현했습니다. 특히 V-트윈 엔진 특유의 깊고 묵직한 배기음은 라이더에게 감성적인 만족을 제공합니다. 또한 무게 중심이 낮게 설계되어 초보자도 다루기 쉽고 도시 주행과 장거리 touring 모두에 적합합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매우 뛰어나며 유지보수 비용도 수입 브랜드에 비해 훨씬 합리적입니다. 효성의 네트워크를 통해 전 세계적으로 부품 공급과 서비스 접근성도 우수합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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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격 price. 2026년형 하이효성 GV650 국내 예상 판매가는 약 1150만원 물결표 1250만원 사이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는 동급 배기량의 일본 또는 유럽 브랜드 모델 대비 약 30% 이상 저렴한 수준입니다. 이로 인해 중형 크루저 입문자나 가성비를 중시하는 라이더에게 매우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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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론 conclusion. 정리하자면 2026 효성 GV650은 강력한 퍼포먼스, 세련된 디자인, 뛰어난 안전성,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을 모두 갖춘 완성도 높은 크루저입니다. 한국 기술로 만든 글로벌 수준의 크루저로 라이더에게 새로운 주행 경험을 선사합니다. 효성은 이번 모델을 통해 단순한 국산 브랜드를 넘어 세계적인 크루저 시장에서도 경쟁할 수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만약 강력하면서도 품격 있는 크루저를 찾고 있다면 2026 하이효성 GV650은 분명 고려해볼 만한 가치가 있는 모델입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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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으로 2026 효성 GV650 리뷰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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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하신다면 이 스크립트를 유튜브 내레이션용 대본 스타일이나 별표 별표 자막용 압축 버전 약 400자 별표 별표으로도 변환해드릴 수 있습니다. 원하시나요?